음, 재료가 아주 많네. 내 손녀가 뭘 먹고 싶을까? 마시멜로를 구워주세요. 어, 뭐라고? 마시멜로? 어, 이건 그냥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어. 불에 구운 마시멜로, 이건 내가 해낼 수 있지. 내가 딸기를 좋아하기를 바래. 왜냐면 내 마시멜로는 딸기 맛으로 만들 거야. 믹서기로 딸기를 젤라틴과 같이 갈아주는 거야. 딸기 퓨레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이제 이걸 조금 끓여야 해. 그리고 계란 두 개를 흰자와 노른자를 분리해서 거품을 잘 내줘야지. 그리고 딸기 퓨레를 넣고서 잘 섞어주는 거야. 잘 된 것 같네. 요리에 나랑 비교될 만한 실력자는 없겠지만 훌륭해. 다른 사람은 어떻게 하고 있나? 거만하구나, 티나. 나는 케이트가 어떻게 만드는지 볼 거야. 왜 마시멜로를 만들어요? 나에게 이렇게 항상 있는데요. 이걸 접시에 모두 담아내고 누텔라가 빠지면 안 되겠죠? 초콜릿을 좋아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어허, 그래. 아주 좋아. 잘 배우세요, 할머니. 케이트, 그래. 여기 설탕과 사탕이 있어. 이건 음식이 아니야. 좋아. 할머니에게는 자신만의 방법이 있지. 계란을 삶아서 껍질을 벗기는 거야. 그리고 이걸 네모 모양으로 만들어야 해. 린다의 그림처럼. 다음은 꼬치에 끼우고 이제 달콤한 하트 모양의 토핑을 뿌리는 거야. 비슷한 것 같은데. 린다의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어. 티나는 뭘 하고 있는 거야? 마시멜로를 만들 재료를 주머니에 집어넣고 있어. 이제 이걸 이용해서 두 쪽으로 잘라진 바나나를 하나로 만들어야지. 크림이 없으면 안 될 것 같네. 음, 정말 맛있다. 나한테는 이런 바나나가 다섯 개나 있어. 모두 다른 맛이야. 초콜릿을 조금 뿌리고 토핑가루도 조금, 그리고 이것도. 어, 안 돼. 이건 소금이잖아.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시간이 다 됐어. 이제 먹어볼 시간이야. 와, 정말 예쁜 음식이야. 이 바나나 정말 맛있게 냄새가 난다. 이걸 먼저 먹어봐야지. 응? 잠깐, 이건 짠맛이 나. 아니야, 이건 전혀 맛이 없어. 미안해, 티나. 다음은 뭐가 있지? 어허, 할머니의 마시멜로야. 모습은 내 그림과 전혀 비슷하지 않아. 후후후, 이건 너무 이상해. 이건 삶은 계란이잖아. 미안해요, 할머니. 이건 전혀 원하던 맛이 아니에요. 오호, 초콜릿이 이렇게 많네.
케이트는 내가 뭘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 음, 정말 맛있네. 초콜릿을 바른 마시멜로보다 더 맛있는 것이 뭐가 있겠어? 케이트, 네 것이 가장 맛있어. 만세! 누가 가장 뛰어나다고? 내가 가장 잘했어. 자, 이제는 이런 막대 사탕을 먹고 싶어. 할 수 있겠죠? 간단하지? 또 무슨 사탕이야? 사탕? 이번에는 내가 실패하지 않을 거야. 자, 색깔은 다음에. 먼저 카라멜을 끓여서 만들어야 해. 설탕과 물이 필요하지? 그리고 이걸 냄비에 넣고 녹이는 거야. 중요한 것은 잘 저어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거지. 오, 맛있게 만들어졌어. 하지만 비타민이 없으면 안 되겠지? 사과를 가지고 꼬치에 꽂아야 해. 뭐야? 이렇게. 오, 누가 먹은 거지? 좋아, 다른 걸 가지고 해야지. 이것도 마찬가지네. 이것도? 케이트, 내 사과를 그만 먹으렴. 이건 괜찮은 거네. 이걸 가지고 해야겠어. 이제 이걸 카라멜에 집어넣어야지. 그리고 몇 번 반복하는 거야. 돌려서. 정말 예쁘다. 캐러멜을 입힌 사과? 시시해. 어떻게 만드는지 내가 지금 보여줄게. 어허, 내 카라멜이 마침 준비됐어. 캐러멜을 판에 나눠 붓고 여기에 각각 색을 더하는 거야. 이제 잘 섞어줘야지. 여러 가지 색깔의 캐러멜이네. 넘겨보지 마세요. 장갑을 끼고 다양한 색깔의 캐러멜을 주물러서 막대처럼 만들어야 해. 정말 쫀득하네. 여섯 가지 색깔의 캐러멜을 같이 넣고 함께 꼬아주는 거야. 그리고 하나의 기다란 막대를 만들어야 해. 이 막대를 이용해서 그림과 같은 막대 사탕을 만드는 거지. 우와, 셰프티나가 정말로 진짜 무지개 막대 사탕을 만들었어. 난 어떻게 하지? 나한테 어딘가 막대 사탕이 있을지도 몰라. 여러 가지 색깔인데? 이건 아니야. 이건 뭐야? 생쥐야? 생쥐? 생쥐 아무것도 아니야. 적당한 것이 없어. 어, 껌이야? 이게 좋겠어. 어, 맞아. 내가 지금 이걸 씹어서 추파춥스를 만들 거야. 이렇게 나쁘지 않게 만들었어. 해보자.
됐어. 이제 포장지만 찾으면 돼. 여기 있네. 포장지를 씌우면 됐어. 진짜 같아. 할머니와 티나가 누가 더 잘 만들었는지 경쟁할 것 같네. 정말 잘 만든 음식이야. 시간이 다 됐어. 어서 먹어보고 싶어. 어허, 정말 예쁘다. 셰프 티나의 사탕부터 시작할 거야. 이건 내가 먹고 싶었던 사탕과 완전 똑같아. 안 돼. 사탕이 떨어져서 깨졌어. 다음번에는 좀 더 잘 만들어. 좋아. 케이트는 뭘 만들었지? 어, 쭈빠춥스? 너무 좋아해. 잠깐만, 이건 씹던 껌이잖아. 푸. 이게 아직 침이 남아있어. 어, 이건 캐러멜을 입힌 사과잖아. 먹어보자. 음, 할머니 너무 잘 만들었네. 이건 믿기지 않을 정도로 맛있어. 할머니가 이겼어요. 나? <laughs> 누가 또 있겠어. 할머니가 있는데. 만세. 단 것은 오늘 충분해. 이제 커다란 스테이크를 먹고 싶어요. 스테이크? 내가 어떻게 그걸 만들어? 그래, 맞아. 크는 아이들은 고기를 먹어야지. 아, 스테이크는 내가 전문이지. 난 벌써 그릴을 데우고 있다고. 기뻐하기는 일러. 할머니를 이기지 못할걸? 어렵지 않은 것 같네. 어디를 누를 거야? 어디 해보자. 이상하네. 전혀 뜨겁지가 않아. 만약 두 손으로 만져본다면? 괜찮은데? 음, 이게 무슨 냄새야? 으아, 내 손! 손을 대었어. 케이트, 너 손이 왜 그래? 걱정하지 마, 아가야. 할머니에게는 항상 약이 있지. 조금만 기다려. 붕대를 찾았어. 손을 붕대로 감아야 해. 먼저 왼손 더 많이 감아야겠다. 이제 오른손. 휴, 이제 다 괜찮을 거야. 걱정하지 마. 할머니 고마워요. 이제 이런 손으로 어떻게 하죠? 이런, 이제 고기를 손으로 집을 수도 없어. 왜 난 항상 이런 거야? 내 손녀가 이렇게 큰 덩어리의 고기를 씹어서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맞아. 이 고기를 갈아서 만들어야지. 음, 아주 잘 갈아졌어. 이제 리나가 좋아하는 모양을 만들어야지. 이걸 그릴에 올리고 안에는 고기를 넣는 거야. 할머니, 이게 스테이크예요? 고기가 덩어리로 있어야죠. 고기를 그릴에 올려놓고 단단히 닫아야 해요. 그리고 그동안 내 비법을 이용해서 접시를 세팅해야죠. 소스를 몇 방울 떨어뜨리고 잘 돌려주는 거야. 정말 예쁘게 됐네. 완성. 자, 조심히. 거의 다 됐어. 오, 내 스테이크는 계속 떨어지는 거야. 뭐야. 안 될 것 같아. 괜찮아. 아무도 못 봤어. 이빨로 바닥에서 집어 올리자. 이제 그릇에 올려놓고 휴, 내가 해냈어. 내 커틀렛은 다 된 것 같아. 오, 뜨겁네. 집게로 이걸 집어야지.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난다. 할머니가 만든 커틀렛보다 더 맛있는 것은 세상에 없지. 그리고 비타민을 위해서 신선한 야채를 올려야지. 음, 스테이크가 완벽해. 잘 구워졌어. 나보다 이걸 더 잘 만들 수 있는 사람은 없지. 장식을 위한 잎을 올리고 다 준비됐어. 어? 그릴에서 연기가 나는데? 어서 그릴을 열어야 돼. 케이트, 네가 불을 내겠어. 이리 줘. 오, 네 스테이크는 다 타버렸구나. 차라리 이렇게 두는 게 낫겠다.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난다. 난 더 배가 고파졌어. 정말 특별한 세팅이야. 뭐야, 숯이야? 안 돼. 고마워, 케이트. 우와, 이건 할머니의 커틀렛인 것 같아. 음, 냄새 끝내주네. 먹어볼까? 좋아, 되게 맛있어. 와, 진짜 레스토랑에서 나오는 스테이크야. 조금 잘라서 소스를 묻혀야지. 오호, 이건 정말 맛있다. 이건 정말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스테이크야. 셰프 티나, 당신 스테이크가 최고야. 만세, 드디어 내 능력을 충분히 인정받았어. 간단한 것부터 시작할게요. 나에게 맛있는 팬케이크를 만들어주세요. 팬케이크, 이건 할 수 있지. 내가 평생 얼마나 많은 팬케이크를 만들었는데. 팬케이크 만드는 건 자다가 떡 먹기지. 먼저 밀가루와 우유를 섞어야 해. 섞어진 반죽에 계란을 넣는 거지. 잭, 넌 뭐라고 있는 거야? 나를 따라서 해. 할머니 말대로 이걸 해야 한다고요? 깊은 그릇은 나에게 있어요. 여기에 밀가루를 붓기만 하면 되겠죠? 많을수록 좋을 거예요. 에취! 그래, 밀가루 가지고 일하는 것이 쉽지는 않네. 그리고는 계란? 이것도 조심해야겠어. 그리고 우유도 잊어서는 안 되죠. 할머니가 바로 이렇게 알려줬잖아요. 이럴 수가. 할머니 정말 제대로 반죽이 만들어졌네요. 그래, 곧 팬케이크 만들어질 거야. 이런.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이게 모두 할머니 탓이에요. 할머니를 보고 있다가 내 반죽을 망쳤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이걸 잘 섞어주고 나면 다 괜찮을 거예요. 이상하네. 이 바보 같은 믹서가 끼었어. 어서 나와. 오, 핸드믹서를 어떻게 여기서 꺼내지? 이게 무슨 일이야? 내 반죽에서 전혀 나올 것 같지가 않아요. 그래, 잭. 넌 요리는 안 되나 봐.
내가 직접 가장 맛있는 팬케이크를 만들어야겠다. 내 경쟁자는 없어. 얼마나 예쁜지 이것 좀 봐줄래? 너무 즐겁구나. 당연히 팬케이크 위에 메이플 시럽을 뿌려줘야겠지? 그래야 더 맛있지. 버터 한 조각을 올리는 것도 나쁘진 않아. 맛있겠는데? 할머니도 나쁘지 않게 만들어졌네. 하지만 너무 단순해. 왜 팬케이크를 여러 가지 색깔의 반죽으로 만들면 안 되는 거야? 그럼 훨씬 더 맛있어질 텐데 말이야. 보기에도 좋고. 예쁜데? 반죽은 다 준비됐고. 이제 나의 개성이 넘치는 팬케이크를 만들어 볼까? 그리고 얼굴을 유명한 캐릭터 얼굴로 만들 수도 있어. 그럼 훨씬 더 멋지고 맛있고 오래 기억될 거야. 이렇게 예쁜 것은 오랫동안 잊혀지지 않을 거라고. 한쪽은 다 구웠고 뒤집어서 다른 쪽도 구워야 해. 충분한 것 같은데? 이런, 모두 아주 예쁜 팬케이크를 만들었어. 난 어떻게 하지? 맞아. 왜 반죽으로 팬케이크를 만들어야 하는 거야? 만들어진 것을 이용하면 되는데. 예를 들면 동그란 컵을 이용해서 빵을 자르는 거야. 이걸 더 맛있게 하기 위해서는 휘핑크림을 뿌려줘야겠지? 그리고 그 위에 토핑가루를 조금 뿌려주면 내 빵으로 만든 팬케이크가 더 맛있어질 거야. 정말 멋진데? 장식도 멋지게 해주고. 정말 예뻐. 케이트, 이제 우승자를 고를 시간이야. 우와, 대단해. 생각지도 못한 여러 가지 모양의 팬케이크야. 잭의 팬케이크부터 시작해야지. 그의 팬케이크에 나를 실망시키지 않기를 바라야지. 보기에는 정말 이상해 보이는데 나쁘진 않네. 하지만 더 맛있는 것을 원했어. 여기 토핑가루와 크림은 마음에 들어. 또 뭐가 있을까? 이 파란색 괴물은 뭐야? 독특한 팬케이크네. 하지만 그만큼 맛도 있을까? 와, 마음에 들어. 이번에는 나를 위해서 분명히 열심히 했어. 이제 마지막으로 뭐가 남았지? 할머니, 실망시키지 마세요. 음, 맛있게 보인다. 그래, 이건 그냥 끝내준다. 어려서부터 먹던 맛이야. 할머니가 가장 맛있는 팬케이크를 만드는 법을 알고 있어. 이번 라운드의 승자는 바로 할머니야. 만세, 실망하지 마. 언젠가는 너희들도 이기게 될 거야. 두 번째 라운드를 할 준비가 됐나요? 그럼 지금 나에게 맛있는 핫초코를 만들어주세요. 그렇게 할게. 간단해. 모두가 떠들고 있을 때 영리한 나는 누텔라를 즐기고 있어야지. 잭, 넌 부끄럽지도 않아? 이 누텔라는 나에게 필요한 거야. 케이트를 위한 핫초코를 만들기 위해서. 난 이번 라운드에서도 이기고 싶어. 그러기 위해서는 누텔라를 우유에 집어넣어야 해.
그리고 이걸 오븐 위에 올려야지. 물론 잘 저어주는 것도 잊어서는 안 돼. 음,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나네. 그렇네요. 진짜 냄새가 좋아요. 이제 나도 만들기 시작해야겠어요. 그런데 우유병이 왜 이렇게 열리지 않지? 어? 뭐야, 우유에 온통 다 젖었잖아. 난 이겨야 하는데 괜히 이렇게 된 것이 아니야. 이걸 위해서 세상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초콜릿을 이용할 거야. 이걸 이용하면 내 체면을 유지할 수는 있을 것 같아. 잘 보고 배우세요. 핫초코 그건 옛날 방식이죠. 요즘은 초콜릿은 따로 내는 거야. 왜냐하면 그게 더 예쁘거든. 게다가 그게 훨씬 더 맛도 좋아. 나는 초콜릿을 아주 멋지게 내놓는 법을 알고 있어. 초콜릿을 특별한 틀에 바르는 거야. 그럼 공 모양으로 만들어져. 그 안에 카카오 가루를 넣으면 훨씬 더 맛있을 거야. 그리고 초콜릿 볼 위에 더 예쁘게 꾸미면 되는 거지. 마시멜로우도 넣고. 이제 덮어줄까? 이걸로 크리스마스 트리를 장식하고 싶네. 정말 예쁘게 만들어주고 있어. 이제 컵에 우유를 붓고 여기에 만들어진 초코볼을 넣으면 초코 우유가 되는 거지. 내 손녀는 그런 걸 좋아하지 않을 거야. 손녀는 가정식 카카오와 핫초코를 좋아하지. 잭, 내 장갑 쿠키를 그만 쳐다봐. 넌 뭘 만들고 있는 거니? 오, 내가 지금 이 오븐을 끄지 않으면 아무것도 만들어지지 않을 거야. 이럴 수가. 어, 뭐야, 초코바로 이런 조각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네. 잭, 넌 뭘 한 거야? 카카오나 핫초코와 별로 비슷해 보이지 않는데? 좋아, 먹어볼게. 뭐야, 이건 그냥 초코바 덩어리야. 이건 아니야. 나의 사랑하는 할머니가 나를 위해서 뭘 만들었는지 볼까? 음, 가정식 카카오를 만들었네. 맛있어요. 그리고 쿠키도 있어. 이제 셰프 티나가 만든 것을 먹어보는 일만 남았네. 세팅이 훨씬 더 재미있어 보여. 다른 사람들 것보다. 공도 너무 귀여운데? 우유에 담궈서 먹어봐야겠어. 어? 뭐지? 녹아버리잖아? 초코 우유가 된 것 같아. 한번 먹어봐야겠어.
우와, 대단하다. 그녀의 카카오 핫초코는 정말 특별해. 이번 라운드의 우승자는 정했어. 티나, 당신이 우승이야. 그렇지, 그럴 수밖에 없었어. 내가 전문가니까. 이제 케이크야. 크고 맛있는 케이크. 케이크도 나쁘지 않게 만들 수 있지. 간단해. <laughs> 이건 내가 분명히 할 수 있을 거야. 할머니가 소녀의 입맛을 잘 알고 있어. 다행이야. 케이트가 가장 좋아하는 바로 그 케이크를 내가 만들 수 있어. 하트 모양으로 케이크를 만들어야지. 그럼 훨씬 더 예쁠 거야. 하트 모양으로 잘 만들어졌어. 케이크용 빵이 잘 붙을 수 있도록 크림을 골고루 발라줘야 해. 크림이 적으면 케이크가 별로 맛이 없지. 그래서 케이크의 모든 층마다 크림을 잘 발라줘야 해. 그래야 주문한 사람이 마음에 들어할 거야. 정확히 말하자면 사랑하는 케이트가. 다 됐어. 오, 달콤한데? 이제 신선한 딸기와 과일보다 더 좋은 케이크 장식은 없을 거야. 딸기에 필요 없는 부분은 잘라내고 그 다음에 이걸 케이크 위에 놓는 거야. 딸기가 케이크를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구나. 물론 맛도 좋고. 어때 내 작품이? 그저 그래요. 어떻게 맛있는 케이크를 만드는지 내가 지금 보여줄게요. 게다가 아주 독창적인 케이크예요. 먼저 케이크용 빵을 절반으로 잘라야 해요. 그리고는 가운데 부분을 잘라내야 해요. 됐어요. 그 다음에는 할머니와 같이 해야죠. 하지만 오래 걸리지는 않아요. 각 층마다 크림을 바른 후에 이 케이크를 돌려서 세워야 하죠. 이제 무지개 케이크의 기초가 만들어졌어요. 다음으로는 필요한 색깔의 크림으로 케이크를 꾸밀 거예요. 분명히 케이트는 무지개 케이크를 한 번도 먹어보지 않았을걸요? 거의 다 됐어요. 이제 남은 것은 크림을 골고루 펴주고 장식을 조금 추가하는 것뿐이죠. 좋았어요. 예를 들면 눈썹이 있는 무지개가 훨씬 더 예뻐 보일 거예요. 그리고 구름을 만들어도 좋죠. 제 생각에 어때요? 정말 멋지죠? 왜 그렇게 고생하는 거야? 이건 케이크야. 어쨌든 먹을 거잖아. 그냥 크림을 많이 바르기만 하면 충분히 맛있지. 오, 할머니와 티나의 케이크 내 거보다 훨씬 낫네. 하지만 내가 지금 해결할 수 있어. 그러기 위해서는 분홍색 액체 초콜릿이 필요해. 이걸 빨리 만들 수 있기를 바라야지. Yes! 맛있다. 이게 이 초콜릿을 케이크 위에 붓는 일만 남았어. 그러기 위해서는 특별한 틀이 필요해.
장식하는 것도 잊으면 안 되지. 이걸 이용하면 초콜릿이 훨씬 더 예쁘게 흘러내리지. 짜잔! 할머니, 멋지죠? 이거 봤어요? 이렇게는 못하시죠? 그래, 이번에는 모두가 정말 열심히 한 것 같네. 뭐부터 먹어야 좋을지 모르겠어. 티나의 케이크부터 시작하자. 정말 귀여워. 먹기에도 아깝네. 어, 맛있다. 하지만 뭔가 부족해. 할머니의 케이크는 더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는데. 맛있네. 하지만 여기에도 뭔가 없어. 잭, 어쩌면 네가 환상적인 케이크를 만들었을까? 물론 보기에는 너무 평범하지만. 하지만 가끔 보기가 다를 때가 있잖아. 냄새가 좋은데? 음, 이것이 그런 경우네. 이렇게 맛있는 케이크를 오랫동안 먹어보지 못했어. 잭, 축하해. 이번에는 네가 이겼어. 드디어 이기지 못할 줄 알았는데 정말 기쁘다.